안녕하세요.
투데이 댄스입니다.
투데이 댄스입니다. 다시 돌아온 뮤비리액션 시간. 오늘은 어떤 영상을 보나요?
오늘은 저번에 그 킬마보스에 이어서 요청을 주셨던 키라스의 ZILLER. 오늘은 뮤비 아니고 퍼포먼스 비디오를 가져왔는데요. 그럼 한번 봐볼까요?
네. 야.
얍. <laughs> 저번이랑은 느낌이 다르다. 약간 저번에 귀여운 느낌이었던 것 같은데.
아, 맞아. 약간 통통 튀는.
그치?
아, 노래가 다른 거죠?
맞아요, 맞아요.
어? 어, 이 노래가 더 좋은데요? 더 취향인 것 같아.
음.
어머, 진짜 어려 보이는데?
그니까. 애기들이다. 그게 더 귀여워.
몇 살일까요? 공구 년생?
음, 어리다. 진짜 귀엽긴 하다.
그니까. 오, 좋은데요?
구성이 좋은데요?
오호.
딱 맞는 쾌감.
역시 신인이라.
딱 그 발자국 맞는 소리 뭔지 알지?
네.
그런 쾌감.
각도 맞는 거 봐요.
맞아.
대박. 찌르, 찌르.
찔라, 찔라.
어머.
찔라, 땡. 음. 분위기가 바뀌었어. 어, 착장이 바뀐 건가?
어? 어, 그러네?
그치?
뭐야, 언제 바뀌었대?
그니까.
<laughs>
되게 자연스럽네요? 근데 이 착장도 되게 좋은 것 같아.
체크치마.
응. 약간 민주가 좋아하는 느낌.
맞아요. 약간 하츠투하츠 느낌? 교복.
이것도 신나긴 하다. 삐삐삐. 삐삐. 찌. 어, 이렇게 브릿지가 있어요.
그치? 이렇게 브릿지가 나와야죠.
그렇지.
그치. 이거지.
맞지.
좀 아시는 분이 작곡하셨네. <laughs> 그치, 그치, 그치?
간다.
댐브, 댐브.
밴드가 들어있어. 뭘 좀 아시네.
찔러, 땡.
착장이 되게 자연스럽게 바뀐다.
그러니까요. 교차 편집 경력이 좀 있으신가 본데. 오오오오.
귀엽다, 진짜.
귀여워.
찔러, 찔러, 찔러.
찌리, 찌리,
찌리, 찌리.
찌리,
이번에도 통통 튀는 것.
약간 컨셉이 그런 건가 봐요.
청량.
청량한데 약간 힙한?
응, 맞아.
좋은데요?
좋은데요?
좋습니다.
귀여운데요?
마음에 듭니다.
마음에 듭니까?
저번에 킬마 버스보다 저는 이게 더 취향인 것 같아요.
그렇습니까? 저희가 킬마보스에 이어서 질러를 봤는데요. 다음에 또 요청 주시면은 저희 또 뮤비 리액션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다음에 또 봐요. 안녕!
안녕!
Today dance, today dance, move it down to the floor. Feel that beat, feel that heat. We don't need any more. Trust the rhythm, trust the night. This vibe is our song. Just for today, just today. We dance, today dance.